맑은 영혼의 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0년 9월 9일 미국에서 의무기념일로 봉헌드리고 있는 성 베드로 클라베르 사제의 기념일입니다. 성 베드로 클라베르 사제는 스페인에서 1580년경 바르셀로나 근교의 농부의 아들로 출생하셨는데요. 1616년 카르타헤나에서 사제 서품을 받으셨고 이후 1654년 페스트, 곧 흑사병에 감염되어 선종하시기 전까지 무려 38년 동안 스페인의 식민지 콜롬비아에서 아프리카 노예를 위해 헌신하셨던 삶을 사셨습니다. 그 시간 동안 30만 명 이상의 노예에게 세례를 주셨고요. 노예들의 영원한 노예라는 이름으로 불림받으셨던 한 사제의 거룩한 생애를 가슴에 담으면서 오늘 주님의 말씀 새롭게 비추어 보게 됩니다. 오늘 주님 말씀을 마음에 하나의 등불로 삼으면서 이런 질문을 갖게 되었지요. 어떨 때 나는 행복할까? 라는 질문입니다. 내가 추구하는 꿈이 이루어질 때인가요? 사랑하는 사람과의 교감을 나누는 그 순간인가요? 혹은 일상적인 평온에 깃들 때도 행복하다 하겠지요. 또 사람 사이에서 갈망하는 존중감과 스스로 펼쳐가는 자아의식이 확인될 때, 혹은 물질의 안정적인 소비가 자유롭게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거나 혹은 문화적으로도 충족될 때 행복하다 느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이 즈음 모든 것의 가치를 새롭게 바라보게 하는 시점을 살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참 많이 갖게 됩니다. 활동과 만남이 제한되고 생산해내던 가치와 담론들이 축소되고 관심사마저 위축되는 이 시기, 결국 이런 환경적인 변화를 겪으면서 돌아보게 되는 본질적인 질문은 나의 존재 자체가 불안정한데 이 위태함 속에 진정으로 나를 지켜줄 것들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지요.
나를 둘러싼 세상의 이 모든 것들은 사실 나라는 존재에 그 의의를 더해주는 부가적인 것들이니 말이죠. 즉, 나의 눈과 그 외 모든 감각이 찾아서 쫓아가는 것, 그것을 채워가는 것이 내 주변적인 것이라 한다면 사실 본질적인 것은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숙명, 그것이 존재의 마감이라는 것이지요. 그 앞에 남는 것, 간직되는 것은 무엇일까? 다시금 되뇌어 보았으면 좋겠다 하는 거죠. 어쩜 그것은 손에 쥘 수 없는 것이 아닐까. 우리가 함께 공유한 시간들, 그 시간 속에 나누었던 웃음과 감정들, 참으로 소중했다 느껴지는 가치들, 따뜻한 체온에 대한 그리움들 등등 말이죠. 오늘 고린도전서 7장 29절 31절에 내가 말하려는 것은 이것입니다. 세상을 이용하는 사람은 이용하지 않는 사람처럼 사십시오. 이 세상의 형체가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것을 이용하되 이용하지 않는 사람처럼, 곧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나의 존재가 스쳐 지나가는 그 시간 동안 필요한 것이지 그 자체가 목적이 되고 모든 것이 될 수는 없다는 뜻이겠죠. 오히려 나 자신과 주변을 이 모든 것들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활용하여 보다 복되게 하는 데에 마음을 쓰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이 아닐까 합니다. 저는 어느 영화제 시상식에서 한 배우가 전했던 그 소감이 너무나 깊이 남아서 아직도 생각해보면 감동이 적게 되는데요. 눈물이 맺힌 채로 자신이 받아든 상과 또 아래 자신을 주목하고 있는 사람들을 쭉 들여다보면서 이렇게 말했죠. 저는 그저 밥상 위에 숟가락을 얹은 사람에 불과합니다. 이 영화라는 작품 하나를 위해서 수없이 땀 흘렸던 60여 명 가까운 스태프과 또 감독님들, 그분들의 깊은 노고가 없이는 창조될 수 없는 작품 위에 저는 그저 이 상의 발가락 몇 부분만의 역할을 했던 것에 불과한데 오히려 스포트라이트는 저만 받고 있습니다. 그것이 미안하고 또 함께한 모든 분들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하고 또 저와 함께 역할에 참여해 주었던 어느 그 배우와 함께 했던 것은 저에게 기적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진심으로 전해지는 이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울림 있게 다가왔는지 모릅니다. 어쩌면 내가 걸어가는 이 생이라는 하느님께서 주신 너무나 소중한 작품을 완성해 가는 것도 나라는 한 존재의 의의를 되새길 때 얼마나 한없이 주어진 축복과 감사로움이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가. 나를 사랑해주고 기억해주는 사람, 어느덧 다가온 만남 속에 감동을 주는 관계, 힘겨울 때 일으켜 세워주던 그처럼 소중하고 힘이 되는 고마움들, 이 감사함들을 생각할 때마다 그동안 받은 것을 돌려주면서 그러기에 비워지는 이 가난함이 스스로 내어줌으로써 얻어지는 자금이 얼마나 큰 행복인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행복하여라, 가난한 사람, 슬퍼하는 사람, 온유한 사람, 옳은 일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자비로운 사람, 마음이 깨끗한 사람, 평화를 위하여 일하는 사람, 옳은 일을 하다 박해를 받는 사람. 이 내면적인 축복을 흐르는 공통점은 바로 이 세상에 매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것이죠. 움켜쥐는 부유함 대신에 내어주는 가난함을, 나를 채우는 기쁨 대신에 함께하는 슬픔을, 나의 거친 주장 대신에 그 너른 면을 받아들이는 강건한 온유함을, 불의에 편승하여 그저 나의 안위를 챙기기보다 아파하는 옳음에 응답하는 것.
쉽지 않은 용서의 길, 그 자비 위에 내 발걸음을 옮기는 일, 세상에 물들지 않는 깨끗함으로 살아가려 분주한 소음 속에 말씀을 찾는 일, 힘겹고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 평화를 내어주려 나의 묵묵한 고통을 감수하는 일, 진정으로 깨우쳐야 할 변화를 위하여 나에게 다가오는 상처를 감수하며 박해를 수용하는 일, 이 모든 일들 안에서 매이지 않는 사랑의 자유로움을 얻는 참 행복의 의미를 깨닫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리는 사제의 그 소중한 이름처럼 노예들의 영원한 노예가 되는 것, 그것은 결코 스스로를 묶어두는 구속이 아니라 참된 자유로움, 묶인 이들에게 영혼의 해방을 가져다주고 잃었던 웃음을 되찾게 해주었던 그의 거룩하고 가난한 발걸음이 얼마나 복된 것이었는가를 기억하게 해주는 날, 우리도 나의 발걸음 하나가 닿는 곳에 그런 좋은 몫을 이루는 가난한 행복을 맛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맑은 영혼의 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이 이 세상 한가운데를 걸어가면서도 세상에 매이지 않는 가벼운 기쁨의 발걸음 옮겨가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